여러분, 혹시 아무 음식이나 함께 먹고 계신가요? 어떤 음식은 궁합이 잘 맞아 건강에 도움을 주지만 어떤 음식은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오늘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궁합 가소개해 드릴게요. 꼭 끝까지 봐주세요. 과일과 상극인 음식. 귤, 우유. 귤의 산 성분이 우유를 응고시켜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어요. 바나나 우유 과다 섭취 시 바나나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좋지만 과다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어요. 딸기 유제품. 딸기의 산 성분이 우유와 만나면 단백질 응고를 유발해 소화가 어려울 수 있어요. 사과 당근 주스. 사과의 탄닌산과 당근의 비타민씨가 결합하면 영양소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수박 튀김 음식. 수박은 찬 성질인데 기름진 음식과 함께 먹으면 위장이 약한 사람에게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 궁합 꼭 기억하세요. 음식 하나만 바꿔도 건강이 달라질 수 있답니다. 혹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상극 음식 조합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꿀팁 프로 팁스. 음식 궁합을 잘 맞추면 건강에도 도움. 예를 들어 돼지고기 부추는 소화에 좋고 장어 생강은 장어의 비린 맛을 잡아줘요. 체질에 맞는 음식 조합이 중요. 몸이 차가운 사람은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몸이 뜨거운 사람은 서늘한 성질의 음식을 선택하세요. 소화에 부담을 주는 음식 조합 피하기.
자세.
예를 들면 탄산음료 우유도 위에서 응고되어 소화가 어려울 수 있어요. 한약을 먹을 때 피해야 할 음식도 확인하기. 한약을 복용할 때는 무, 녹두, 생선회 같은 음식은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어 주의해야 해요. 건강한 음식 궁합을 찾아보기. 토마토 올리브오일처럼 영양소 흡수를 높이는 궁합도 많으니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 보세요.